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. 저는 지방에서 치킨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. 제대 후 일자리를 찾던 중 준비 기간 동안 하기 편한 아르바이트를 찾다가 치킨 배달을 하게 되었어요. 그때 당시 배달 중 겪은 일입니다. 어느 날 고층 아파트에 배달을 가게 되었습니다. 아파트 현관 입구에 도착하니 아니나 다를까 십이 층에 엘리베이터가 서 있었어요. 이상하게 배달 가면 엘리베이터는 꼭 고층에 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일 층에서 버튼을 누른 뒤 기다리는데 뒤에서 여자 구두굽 소리가 들렸습니다. 뒤를 돌아보니 키는 백육십 정도? 교복을 입은 고등학생이 터덜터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. 굉장히 피곤해 보여서 야자를 끝내고 온 건가 생각하는데 높은 구두를 신어 이상하다 싶었거든요. 근데 그 여학생은 굉장히 지쳐 보였지만 엘리베이터를 기다리지 않고 계단으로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낮은 층에 사는가 보다 했죠. 그때 마침 엘리베이터가 도착해서 저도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 엘리베이터는 조그마한 유리가 있는 엘리베이터였고 계단이 오픈되어 있었어요. 정면으로 그 여학생이 올라가는 것을 마지막으로 엘리베이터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엘리베이터가 층마다 서는 거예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속도가 빠른데도 불구하고 구두를 신은 여학생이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해야 하는데 마지막으로 계단으로 올라가던 여학생이 생각나 오 층쯤에 열린 버튼을 누른 채로 계단을 향해 소리쳤습니다.
학생. 왜 엘리베이터에 장난을 쳐?
하고 소리 지르니 아무 소리도 안 들리더라고요. 장난을 치고 대답을 할 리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그냥 다시 닫힌 버튼을 누른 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 창문으로 그 소녀가 육 층에도 칠 층에도 팔 층에도 지나가는 창문으로 절 쳐다보며 웃고 있더라고요. 전 그 이후로 절대 엘리베이터에 있는 창문 밖은 보지 않습니다.